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용량 대비 크기가 상당히 작고 슬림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1000mAh 용량의 PD35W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정사각형 디자인에 슬림한 두께 갖추고 있고요. 내장 USB-C 케이블 하나 탑재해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측면에 전원 버튼과 USB-C 충전 단자, LED 디스플레이 채용해서요. 배터리 잔량과 실시간 충전 현황 확인 가능합니다. 보통 5000mAh 배터리 크기의 제품의 용량은 2배가 넘는데요. 대부분 보조 배터리가 60% 정격셀을 사용하기 때문에요. 실질적으로 두세 번 충전을 하려면 최소 1000mAh 용량 사용하는 게 좋아요. 콤팩트한 사이즈가 가장 이상적인 보조 배터리입니다. 아웃풋 35W, 인풋 20W 출력으로 가성비 괜찮은 제품입니다. 넘버 2. 일명 잠자리 마우스로 유명한 VXE gaming 마우스입니다. R1 시리즈에 이어 플래그십 마우스인 매드 시리즈가 등장했습니다. 매드 R 시리즈는 PAW3395, 메이저 시리즈엔 PAW3950 센서 채용했습니다. 여기에 1K 센서와 8K 센서 선택도 가능합니다. 플래그십 센서인 PAW3950의 경우 일반적인 환경에선 체감 어렵고요. 유리판 패드에선 확실히 센서의 성능이 구분된다 합니다. 노르딕 52840 칩셋 채용, F스위치 10 플래그십 휠 채용했습니다. 또한 스위치는 옴론 채용하는 등 스펙적인 부분으로 인기 많습니다. 여러 마우스를 소개해드린 만큼 스펙 화려합니다만 아무래도 브랜드 인지도 때문인지 판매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 제품입니다. VXE의 새로운 플래그십 라인업인 매드R gaming 마우스입니다. 넘버 3. 근래 USB-A 포트를 통한 충전기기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차량용 시거잭의 경우 USB-C와 USB-A 구성 제품이 많아요. USB-A의 경우 출력 속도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요. 고속 출력이 필요한 제품에선 거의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에세저 105W 시거잭으로 디지털 디스플레이 제공하고요. USB-A 1개, USB-C 2개를 갖춘 토탈 3개 충전 포트 제공합니다. USB-C 동시 각각 45W PD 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빠른 고속 충전을 필요로 하는 장치에 적합한 dual 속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많이 쓰시는 카플레이 모니터의 경우 최소한 PD 30W 출력이 필요하죠. 자체 시거잭 전원이 아닌 USB 케이블로 전원 이용 시 꺼짐이 자주 발생하시죠? 시거잭의 USB 출력이 30W가 나오지 않은 이유가 큽니다. 이런저런 이유도 최소한 단독 PD 30W 이상이 되어야 안정적인데요. 이런 차량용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는 만큼 이런 고출력의 시거잭을 추천합니다.
넘버 4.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40mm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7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5.3 지원하고 RGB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RGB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마그네틱 채용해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넘버 5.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7.5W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QI 2.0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QI 2.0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100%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15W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PD 30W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PD 30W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QI 2.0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넘버 6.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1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PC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USB-C RJ45 젠더 제품으로 최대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넘버 7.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8인치 제품으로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21대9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UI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1대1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1대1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BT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넘버 8, 이미지본 11.4인치 안드로이드 13 탑재된 모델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 출시 후 바로 안드로이드 기반도 등장을 했습니다. QLED 디스플레이 해상도 채용한 그대로 등장했고요. In-cell 디스플레이 채용과 함께 해상도와 화질 개선되었습니다. 리눅스 기반과 달리 안드로이드 13 OS는 활용성이 더 많죠. 멀티미디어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앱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정된 리눅스 기반의 미러링 기능과 달리 앱 활용이 다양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13 기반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내비 기능 외에도 다양한 멀티미디어 앱 활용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넘버 9, 알리발 가성비 좋은 빔 프로젝터 썬딜입니다. 완전 밀폐형 광학 엔진을 사용하는 모델로서요. HY 시리즈의 저가형 제품과 달리 확실히 화질적인 측면 뛰어납니다. 나름 썬딜 제품군에서도 중급 이상의 제품으로 분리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native 1080p 지원, 최대 4K 비디오 decoding 지원합니다. 19,000 루멘으로 약 1000에서 1200 ANSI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밀폐형 광학 LED 방식 채용에 소음 감소하였고요. 먼지 유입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랜 시간 클리어한 상태 유지합니다. auto focus와 auto keystone 지원하며 회피 기능도 지원합니다. 3D 기능 지원은 물론이고 안드로이드 13 OS 탑재하고 있네요. 저가형 모델과 달리 2기가 메모리, 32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한층 더 쾌적한 앱 구동 가능하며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0 지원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스펙 준수하며 고른 스펙 유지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10, 행사 때만 판매량이 급증하는 행사 one pick 아이템이죠. 제우스랩 18.5인치 구글 TV OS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기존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가 탑재되어 있는 모델로서요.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와이드바인 L1 라이센스 인증된 모델로 넷플릭스 HD 해상도 지원하고요. 자체 OTT 앱 설치와 구글 음성까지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구글 크롬캐스트가 휴대용 모니터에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1920, 1080p 해상도 지원, 모니터 모드 시 100Hz, TV 모드 시 60Hz 유지하고요. 100% sRGB와 아이 케어 기능, 16기가 TF카드 지원, VESA All 지원합니다. 점 sensitive touch 지원, 두 손가락으로 드롭다운 메뉴도 지원합니다. 두 마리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에겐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11, 일상생활용품으로 꼭 필요한 필수 제품이죠. 4볼트 끝판왕인 웍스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샤오미를 비롯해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이 많은 시장이기도 합니다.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샤오미 추천을 많이 하는데요. 이 분야에서 끝판왕이라 평가받는 모델로 웍스 제품입니다. WX242 모델로 4볼트 중에서 가장 좋은 성능과 기능 갖춘 모델입니다. 7단 토크로 노트북, 시계, 안경, 스마트폰과 같은 미세 작업부터요. 드릴, 나무, 가성에서 못을 박을 때나 일반적인 환경까지 대응합니다. 4V 제품으로 휴대성도 좋고 다양한 비트 제공해 웬만한 작업 다 가능합니다. 전원 슬림 버튼 채용, 안정적인 그립감, 비트가 빠지지 않도록 퀵 chuck 채용 등 정방향과 역방향 스위치로 간편하게 작동하고요. 자동으로 작동 시 LED 플래시 가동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장점이 참 많은 모델이며 4V 제품 중 가장 좋은 스펙 모델입니다. 넘버 12, 아이패드 M4 탑재한 12.9인치 프로와 13인치 에어 전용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에 마그네틱 장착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스탠드 형태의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M4 기반 아이패드 전용 제품으로 딱 맞는 후면 디자인 채용했고요. 원하는 각도 조절 부드럽고 견고하게 고정도 잘 된다 합니다. 독특한 점은 마그네틱 장착만으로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스탠드 후면에 케이블 노출 없이 충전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요. 출력 최대 18W max 속도 보여주며 USB-C 단자 탑재했습니다. 태블릿도 편리하고 쉽게 스탠드 통한 무선 충전 지원하고 있어서요. 데스크 테리어 꾸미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모델이겠네요. M4 기반의 아이패드 전용 제품으로 깔끔하고 스탠드 사용해보세요. 넘버 13, 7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한때 유명했던 PMP와 흡사한 형태의 제품입니다. 휴대용 FM, 라디오는 물론이고 TF카드 슬롯 지원하고요. 영상 재생을 통한 휴대용 플레이어로도 활용성 좋습니다. 본체 후면에는 두 개의 스피커 유닛이 탑재되어 있어서요. 휴대용 제품치곤 나쁘지 않은 정도의 사운드 들려줍니다. 4400mAh 배터리 탑재하고 있어 야외 사용에도 괜찮네요. 부모님들이 은근히 이런 비슷한 제품들 많이 가지고 다니시죠. 야외에서 가볍게 노래나 라디오를 청취하기 위함인데요. 스마트폰이 아닌 아날로그 형태다 보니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USB-C 통한 충전, MP3 지원 및 각종 버튼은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요. 직관적인 버튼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입니다. 넘버 14, 스틱형 디자인의 초소형 미니 PC입니다. N100 CPU를 비롯해 N4000 J4125, N5105 CPU 선택 가능해요. N100 CPU가 비싸다면 저렴한 CPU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 스틱형 제품으로 기존 미니 PC보다도 훨씬 더 작은 제품입니다. 8기가 메모리, 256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고요. 윈도우 11 프로 기본 탑재, USB 3.0 2개와 fanless 디자인입니다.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제공에 확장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듀얼 밴드 와이파이 5 지원하며 블루투스 5.1 채용했습니다. 기가 이더넷 포트도 탑재해 크기에 비해 갖출 수 있는 모든 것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두 개의 HDMI로 dual 스크린도 가능합니다. 크기가 불과 스마트폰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요. 이동해서 PC 작업을 해야 하는 분들에겐 이만한 제품은 없습니다. 노트북은 불편하고 태블릿보단 PC 형태의 제품으로 작업해야 한다면요. 이런 스틱형 N100 탑재된 미니 PC 가지고 다니면서 써보세요. 24W 이상의 USB-C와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넘버 15. 꾸준한 판매량과 편의성 좋은 충전 스테이션이죠. 토탈 PD 260W를 지원하는 어썸텍 무선 충전 스테이션이에요. 5개의 USB 포트와 1개의 무선 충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발열 관리 뛰어나고 GaN 기술 적용되어 있죠. USB-C 3개, USB-C 2개 포트 탑재하고 있고요. 단일 최대 PD 140W 지원합니다. USB-C 2개 동시 충전해도 PD 140W와 PD 100W 유지하기 때문에요. 고속 출력 기기가 많은 분들에겐 충분히 괜찮은 활용성 보여줘요. 대형 디스플레이 통해 포트별 독립된 출력 정보 제공합니다. 전압, 암페어, 와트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해 실용성도 좋습니다. 무선 충전기기 많으시다면 상단에 위치한 무선 충전 단자도 이용하세요. 디스플레이 전원 on off 할 수 있는 터치 버튼도 탑재했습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